은혜로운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 첫째, 상대방의 관점에서 닭 날개를 원하는지 닭 다리를 좋아하는지를 제대로 정확히 파악해서 건네준다. 타인의 바람을 존중하는 것은 행복에로 이끄는 최선의 길이다. 남의 마음을 정확히 짚어 상대방을 행복에로 인도할 수 있다면 참 은혜로운 일이다. 미국 양자 전기역학 이론으로 유명한 물리학자 리처드 파인만 교수가 1965년 노벨 물리학상 수상식에 참여해달라는 요청을 거절했다. 그 이유는 자신은 연구 실험하는데 관심이 있지 시상식에 의미를 두지 않아 가지 않겠다는 것이었다. 미국 정부 관계자 주변 사람들은 그를 설득시키지 못했다. 그런데 그의 부인이 설득시켜 노벨상 수상식에 참여하게 되었다. 당시 그의 부인은 파인만 교수의 욕구를 정확히 꿰뚫고 이렇게 이야기했다. 당신이 노벨상 시상식에 참여해서 상을 받지 않으면 기자들이 더욱 찾아오고 인터뷰를 시도할 것이기 때문에 연구하는데 큰 지장을 받게 되고 실험하는데 어려움이 많이 있을 거예요. 한번 갔다 오는 것이 연구하는 시간을 오히려 아낄 수 있는 길이에요. 라고 넌지시 조언했다. 그래서 파인만 교수가 시상식에 참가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다. 둘째, 확신과 믿음을 주고 힐링을 느끼게 한다. 어느 성남 시민이 처방전을 가지고 약국에 갔다. 처음 들어간 A약국에서 약사에게 처방전을 건네자 이 약은 없지만 대체가 가능한지 알아봐 주겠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라는 말을 들었다. 그녀의 답변이 뭔가 확신감이 느껴지지 않아 아, 네 괜찮습니다. 라고 말하며 밖으로 나왔다. A약국의 약사는 경험이 내면화되지 못했다. 달리 보면 고객이 성급했을 수도 있다. 바로 옆에 있는 B약국으로 갔다. 그곳 약사는 이 약은 없습니다. 라고 짤막하게 말하면서 처방전을 즉시 돌려주었다. 길 건너 C약국으로 가서 처방전을 내밀자 주인으로 보이는 약사는 목틴 캡슐은 뮤테란 캡슐과 똑같은 성분이니 이 약을 드셔도 됩니다. 안심하셔도 돼요. 라고 주저하지 않고 명료하게 말했다. 이 말을 듣는 즉시 확신감이 들었다. A약국은 고객에게 확신을 주지 못했다. B약국은 아예 고객을 외면했다. C약국은 밝은 미소로 명료하게 설명하면서 고객이 원하는 욕구를 금방 알아챘고 그것을 쉽게 납득시켰다. 거기다가 블루베리 드링크를 마시라고 주었다. 약을 받아들고 뒤돌아 나오는데 건강하세요. 라는 끝인사가 들려왔다. C약국의 약사는 처방에 대한 확신과 믿음, 고객을 바람직한 방향으로 안내하는 보상, 언어로 건강을 위한 내면적 힐링을 고객에게 주었다.